이놈 짓이 만든 놈들 잡았다!
신의 벌전이 두렵지도 않더냐.
니놈 저 계집년 곧 끝장날 거요.
이 방법밖에 없는 걸까? 그런 걸 수도 있어.
넌 내가 아는 가장 어여쁜 인간이다. 해서 나는 마음이 아프구나.
지켜보거라. 모두 어찌. 검소한 윤갑과 대체장인 여리를 잡아들여 바로 차명에 처하라!
벌써 다음 주가 마지막 회라니 너무 아쉬운데요. 아직 강철이가 윤갑의 몸에서 나와서 팔척귀와 싸우는 장면이 나오면 좋겠는데 안 나올 것 같아서 아쉽네요. 이번 화에서 기억에 남는 장면이 윤갑이 돌아왔는데 강철이가 사라지고 팔척귀는 더 미쳐 날뛰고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최종회에서 진짜 미친 반전이 일어날 것 같은데 제가 완전 소름 돋는 예측을 준비했거든요. 일단 천도제는 실패하게 되고 팔척귀가 무관의 빙의에서 중전을 베어버리지만 이정이 준 경기석 때문에 크게 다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경기석이 부서지면서 효력이 없어지고 이정에게 빙의가 돼버리는데요. 이정으로 빙의되면서 하나의 몸 안에서 천금이와 이정이 대립하지만 팔척귀에게 밀리게 되면서 여리와 강철이에게 차명을 내리는데요. 결국에는 이정과 강철이가 싸우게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정이 강철이에게 정이 들어버렸고 강철이도 이정을 인정하는 장면이 나온 걸 보면 둘이 대결하는 건 무조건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팔척귀가 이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고 선언했다는 거예요. 최종회에서 진짜 대환장 파티가 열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분석한 최종회 예측을 말씀드릴까요? 천도제가 시작되는데 여기서 진짜 반전이 터질 거예요. 팔척귀를 막으려면 강철이의 희생, 여리의 영매 능력, 그리고 이정의 참회가 모두 필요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 강철이가 야광주를 다 써버리면서 팔척귀와 함께 사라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정과의 대결에서 마지막까지 남은 야광주와 함께 소멸되는 거죠. 그리고 여리는 저승굿을 해야 되는 상황까지 와버리고 잘못하면 살을 맞게 되는 굿이지만 강철이를 살리기 위해서 목숨을 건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풍산은 팔척귀한테 버림받게 되고 대비는 그동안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 원자를 구하려다가 희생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진짜 반전은 강철이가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무기로 승천하거나 아니면 여리의 사랑으로 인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팔척귀가 백 년 전 승천하는 강철이를 보았다고 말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강철이 백 년 전 승천할 때 본 아기는 팔척귀가 맞고 팔척귀는 천금이의 원혼이자 강철이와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요. 강철과 팔척귀의 비극적 인연과 두 존재의 운명적 대립을 극적으로 부각시키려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댓글 반응도 완전 재미있는데요. 강철이 죽으면 나도 죽는다. 이거 진짜 많은 분들이 공감하지 않을까 싶네요. 윤갑이 돌아온 건 좋은데 강철이 없으면 의미 없다. 팔척귀가 마지막에 눈물 흘리면서 저승 갈 것 같다. 이것도 가능성 있죠. 근데 팬들 사이에서는 해피엔딩보다는 비극적 결말을 예상하는 사람들이 더 많더라고요. 강철이의 희생이 불가피할 것 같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해피엔딩을 기대해봅니다. 강철이와 여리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마음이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도 남겨주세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도 켜주세요. 그럼 최종회까지 같이 기다려보자고요. 드라마 귀궁은 띵쏘굿과 함께 해주세요.